안녕하세요. 잘하는 공부, 잘 나가는 공부방 잘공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20년 후 내 모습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이야기 나눠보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10년 뒤, 20년 뒤에 어떤 모습으로 어떤 철학을 가지고 사실 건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신 적 있나요? 저는 가끔씩 내 노년은 나는 이렇게 살고 싶다, 나는 앞으로 이렇게 살았으면 좋겠다, 난 이렇게 살 거야 라는 생각을 막연하게 했었는데요. 요즘에 트렌드한 윤여정 씨를 보고 아, 나도 저렇게 살고 싶다, 나도 저런 철학으로 가지고 참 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요즘에 한 이슈죠. 우리나라 최초 여배우입니다. 아카데미 오스카 여우조연상을 받은 거죠. 거기에서 윤여정 씨가 소감문을 발표하는데 이 소감문이 사람들한테 널리 지금 알려지고 있고 지금 입소문을 타고 핫 이슈가 돼가고 있습니다. 참 사람들은 윤여정 씨가 자연스럽게 유창하게 영어를 얘기하는 거에 대해서 논하고 있지만 저는 그녀의 삶을 가만히 들여다보게 되었습니다. 참 여배우로서 결혼을 하는 것도 커다란 스크래치이지만 그 시대 때는 커다란 스크래치였죠. 그런데 이혼을 하고 돌아온 여배우는 더더욱 그랬겠죠. 자, 두 아이를 키우기 위해서 정말 생활고에 시달리면서 고군분투하죠. 남편이 생활비도 주지 않죠. 두 아이를 키워야 했기에 밖으로 생활 터전에 나가서 일해야 했고요. 좀 더 열심히 했어야 했고요. 더 최선을 다 했어야 했습니다. 두 아이를 키워야 했으니까요. 돈이 필요했으니까요. 얼마나 고난하고 얼마나 힘겨운 세월이었겠어요. 참 제가 그녀가 된다면 참 그녀가 된다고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을 하면 참 마음이 짠하니 가슴이 울립니다. 그렇게 자기 생활 터전에서 참 열심히 최선을 다했죠. 이유야 어찌 됐든 내가 생활고에 시달렸든 내가 두 아이를 키워야 했든 내가 어떤 명예를 위해서든 참 그 현실에 자기가 처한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면서 열심히 한 거죠. 단 그녀는 욕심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녀가 미나리 영화를 찍기 위해서 미국에 간 건 그래도 미국에 있는 아들을 더 자주 볼 수 있었기 때문에 그녀는 그 영화를 선택했다고 합니다. 할리우드에 대한 진출에 대한 욕심이 없는 거죠. 그냥 단순하게 내가 이 영화를 찍으면 내 아이들을 더 많이 한 번이라도 더 볼 수 있고 가까이 있을 수 있으니 그래서 그녀는 그 영화를 선택해서 찍은 거죠. 하지만 최선을 다했겠죠? 그러니까 상도 탈 수 있었고.
그녀는 아카데미상에서 수상식에서 그녀의 자연스러움과 그녀의 편안함과 그녀의 노련함이 참 많이 엿보이더라고요. 그 전 세계로 유명한 브래드 피트에게 농담도 던지고, 참 그 인터뷰할 때 그 기자가 윤여정 씨한테 말하죠. 이건 참 치욕스러운 말이라고 합니다. 윤여정 씨 브래드 피트를 만났는데 브래드 피트하고 무슨 얘기를 나누셨나요? 브래드 피트에게 무슨 냄새가 났나요? 이렇게 말을 했대요. 정말 이렇게 질문을 한다는 건 이 동양인의 윤여정 씨를 하대한 거고, 정말 이거는 그 사람들 사이에서도 정말 있을 수 없는 이야기이고 인종차별을 할 때 주로 쓰는 언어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녀는 아주 자연스럽게 얘기를 하죠. 난 걔가 아니다. <laughs> 난 브래드 피트의 냄새 맡지 않았다. 나에게도 커다란 배우 대상자일 뿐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수상할 때 브래드 피트 씨 우리 미나리 촬영할 때 어디 계셨어요? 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너무 자연스럽게. 이런 자연스러움, 이런 노련함 어디서 나왔을까요? 그녀의 생활 속에서 나온 거죠. 그녀가 만약에 할리우드에 대한 욕망이 있었고 욕심이 있었다면 그런 자연스러운 걸 할 수 없었겠죠. 자연스러운 대화, 자연스러운 몸짓, 이런 농담하는 걸 그렇게 할 수 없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녀는 할리우드에 대한 욕심이 없었고 그녀의 자신만의 자신의 향기를 가지고 했기 때문에 그런 걸 유창하게 노련하게 대응하면서 그 자리에서 소감문을 발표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윤여정 씨가 아카데미상을 받는다 해서 전 세계에서 유명한 디자이너들이 붙었답니다. 그녀에게 협찬하고 싶어서요. 그녀에게 정말 화려하고 멋지고 우아한 옷을 입히고 싶어서 정말 세계에서 정말 유명한 디자이너들이 그녀에게 붙어서 정말 그녀한테 입혀볼 옷만 250벌이 되었답니다. 그 250벌을 그녀에게 입혀보고 그녀에게 시행해보고 그녀를 협찬하고 싶었죠. 그런데 그녀는 그렇게 유명한 디자이너들에게 당당하게 말했답니다. 나는 이렇게 화려한 옷은 싫어요. 나는 나답게 옷을 입고 싶고 나답게 하고 싶습니다. 라고 얘기했답니다. 저는 그 말에 다 꽂힌 거예요. 제가 자주 생각하는 언어거든요. 나답게 살자. 그런데 그녀도 그런 생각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다른 여배우들은 화려하고 정말 아름답고 정말 풍성한 드레스를 입고 왔는데 그녀는 정말 수수하니 화려하지 않고 얌전하고 정말 그렇게 조숙한 옷을 입고 나왔더라고요. 생활 속에서도 충분히 입을 수 있는 드레스를 입고 나왔더라고요.
하얀 머리에 검은 드레스를 입은 그녀의 모습이 정말 너무 품이 있어 보였어요. 정말 화려하게 입고 정말 아름답게 보이는 그 젊은 여배우들보다 그녀가 너무 빛나더라고요. 그런 나이 들어서 품이 있고 빛남은 어디서 나왔을까요? 그녀가 어려움을 딛고 고난을 딛고 자기 생활 터전에서 항상 최선을 다하고 경쟁하지 않고 정말 나답게 살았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그녀를 보면서 아, 나도 윤여정 여배우님처럼 살고 싶다. 20년이 되었을 때 정말 나도 욕심 부리지 않고 정말 나답게 서로 사람과 사람 사이에 평등하게 살고 싶다. 네가 우월하냐? 내가 우월하냐? 네가 잘났냐? 내가 잘났냐가 아니라 서로 돕고 서로 응원하고 서로 함께하고 이렇게 살아보고 싶더라고요. 윤여정 씨는 소감문에서 또 이런 말을 했죠. 5명의 후보들 정말 짱짱하고 정말 훌륭한 여배우들이다. 어느 누구도 흠잡을 데 없는 여배우이지만 내가 잠시 행운이 좋았다라고 겸손하더라고요. 그녀들은 훨씬 상받아 마땅하지만 나보다도 더 월등하고 상받아 마땅하지만 내가 그녀들보다 살짝 운이 좋았기 때문에 이 상을 받아서 이 모든 영광을 그녀들에게 보냅니다 라고 하더라고요. 정말 멋지지 않나요? 저는 그녀를 보면서 너무 감동했습니다. 저는 한 번도 배우를 그리고 연예인을 이렇게 선망의 대상에 둔 적도 없고 부러워한 적이 없는데 오늘 그녀, 어제 그녀 3일 동안 폭풍 검색을 하면서 그녀에게 푹 빠지고 말았습니다. 정말 어려운 일, 험난한 일, 고난이 있었지만 그것에 굴하지 않고 열심히 살아온 그녀를 응원하고요. 나도 앞으로 그렇게 살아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자기가 있는 곳에 최선을 다하고 열심히 하고 사람들을 편애하지 않고 겸손하면서 그리고 최선을 다한 그녀처럼 살려고 저도 다시 저를 되잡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셨나요? 여러분은 어떤 철학, 어떤 모습으로 20년 후에 사시겠습니까? 저는 뭐 배우가 아니기 때문에, 저는 특별한 사람이 아니고 정말 평범한 사람이기 때문에 오스카상 받지 못하겠죠? 저는 아카데미에 갈 일도 없을 테고 오스카상을 받을 일도 없을 테고 20년 뒤에 제가 어디 가서 소감문 밝힐 그럴 날도 없겠죠? 하지만 저는 저에게 20년 후에 저에게 상을 내리기로 했습니다. 정말 내 현실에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살아본다면 나는 나에게 오스카상을 주겠노라 라고 저는 저에게 오늘 <laughs> 다짐했습니다. 엉뚱한 발상이나요? <laughs> 나에게 주는 선물. 그래, 참 잘 살았어. 참 열심히 살았어. 그래, 너는 삶에 최선을 다했으니 이 상을 받아도 마땅해 라고 저는 저에게 트로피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열심히 달려보고 최선을 다해서 오늘 하루 살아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은 오늘 어떻게 사셨나요? 자, 하루를 최선을 다해서 살아 내일의 미래를 밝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잘하는 공부, 잘나가는 공부방 잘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